이십구 번. 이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지엑스를 이렇게 정의 내렸어. 그리고 자, 에프에이가 육인 어, A에 대하여 이걸 만족하는 A가 있을 것이고, 그지? 그 지엑스라는 얘는 X는 A에서 최대값을 갖는다. 아하. 얘가 누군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자, 지엑스는 B와 B 플러스 육에서도 최대값을 갖는다. 아, 자, 얘가 미분 가능한 함수고 얘도 미분 가능한 함수죠? 그죠? 얘들아, 미분 가능한 함수는 smooth하잖아? 그래프가? smooth한 상태에서 최대 최소값을 갖는다는 거는 막 무한대로 간다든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든지 이런 게 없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꾸불렁꾸불렁하고 어디를 수렴하는 이렇게 뭐 이제 점근선이 있어가지고 어디 수렴하고 수렴하고 최대값 최소값이 존재하는데 A에서 최대값을 가지고 B하고 B 플러스 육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가진다? 이 말은 극값이에요, 그게. 그지? 극값이면서 최소값이 돼야 돼. 맞지? 극값이면서 최소값이 돼야 돼. 오케이? prime이 제로가 된다는 말이야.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이 점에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음. 자, 그런 뜻이다. 자, 그럼 일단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그 미분해서 제로가 되는 지점이 되겠네. A에서도 그렇고 B에서도 그렇고 B 플러스 육에서도 그렇고. 오케이. 자, 그러면 어, 일단 에프엑스가 방정식 에프엑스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아, 에프엑스는 이 차잖아요. 이 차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아래로 볼록이 위로 볼록인지도 몰라. 그 실근의 차의 제곱을 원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적분해 봅시다. 일단 g를 미분해 봐야지. 자, g를 미분해 봅시다. 미분해 보면 앞에 거 미분 냅두고 냅두고 뒤에 거 미분 해주면 되지. 그지? 그래서 정리를 해볼게요. 이의 에프엑스에 에프프라임엑스 속미분한 거 들어오고 앞에 거 남는 거 에프엑스, 뒤에 거 남는 거 삼. 이렇게. 그래서 지프라임엑스가 이렇게 생겼어. 어허. 자, 그런데 나는 얘들이 얘가 제로가 되는 지점이라 그랬잖아. 그지? 근데 얘는 영이 될 수가 없죠. 그지? 그러면 얘가 영이든지 얘가 영이든지 될 거야. 아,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이든지 아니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삼이든지. 자, 근데 에프에이가 육이라 그랬거든? 그러면 그 A라는 애는 요건 아니겠다.
그지? 아, 그럼 A는 요거겠네? 그지? 맞죠? A는 요를 만족하겠네? 그때 얘의 최대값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나는 G prime A는 제로가 된다는 보장이 있잖아, 지금. 근데 G prime A가 여기도 A 넣을 수도 있고 여기도 A 넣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만족하지 않으니까 얘가 영이 돼야 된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나는 F prime A가 제로다. F는 이 차인데 prime A가 제로가 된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대칭축이라는 말이지. 이차 함수고. A가 대칭축. 아, 그러면 A가 여기 있으면 이차 함수 대칭축이 여기 있다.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몰라서 그림을 못 그린 상황이야, 지금. 오케이. 근데 만약에 아래로 볼록이라고 쳐봐. 아래로 볼록이라고 쳐봐. 그럼 x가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가겠죠, 얘가. 근데 아래로 볼록이라고 치면 얘가 무한대로 가겠죠? 어, 이도 무한대로 가면 날아가는데 무슨 최대값이 있어? 아, 위로 볼록이다. 그죠? 위로 볼록이다. 됐지? 위로 볼록일 수밖에 없겠구나. 최대 최소값이 있으려 그러면. 오케이. 그러면 문제에서 이게, 이게 x축이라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건 알파 베타는 여기 있는 애들이고, 자, 그러면 이제 다른 것들을 한번 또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 대칭축을 알아냈으니까 에프엑스, 그지? 음. 그리고 나 이거 써야 되는데, 얘도 G prime B랑 그 다음에 G prime B 플러스 육도 영이라 그랬거든. 그지? prime이 제로 된다 그랬거든. 그럼 얘가 B랑 B 플러스 육도 이걸 만족하든지 이걸 만족하든지 이렇게 되는데 F는 여기 말고는 영이 돼서는 안 돼요. 이 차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를 만족한다고. 아, 그러면 이 방정식의 해가 B랑 B 플러스 육이라 이 말이야. 맞지? 그래서 에프엑스 더하기 삼의 해가 제라고. 그죠? 최고차 계수는 모르니까 뭐 K라고 잡을게요. 엑스 마이너스 b, 엑스 마이너스 b 빼기 육 이렇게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뭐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야. 아, 해가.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이 식을 이렇게 잡았는데 지금 이차 함수의 형태를 조금만 더 생각하면 여기에 얘 넘어가 버려도 대칭축의 위치는 A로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식을 좀 생각하기가 좀 편안하잖아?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해보자고. 얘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얘를 K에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에, 그지? 맞지? 그 다음에 어, 지금 다른 힌트는 지금 안 보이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흘러갈 수도 있는 거잖아. 식이 이거나 이거나. 그 중에서 지금 내가 무엇이 조금 더 편할 것인지를 생각을 해보고 있는 거야, 지금. 자, 그러면 다른 힌트가 뭔지 한번, 다른 힌트 뭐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자. 가봐. 에프에이 육인 거 안 썼어요.
어? 에프에이 육이라고? 나 이거 안 썼다고 지금. 저걸로, 저, 제로 이용해서 이쪽에 있는 것만 했지 육이라는 그 구체적인 숫자는 안 썼다고. 어? 그러면 여기가, 여기가 x축이면 a일 때 육이야. 여기 육. 요게 에프엑스라고. 그지? 근데 지금 요 함수는 에프엑스 플러스 삼이잖아요. 맞지? 그럼 에프엑스 플러스 삼이면 요게 조금 더 올라가는 거지. 삼만큼. 그지? 삼만큼 쭉 올라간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올라간 게 에프엑스 플러스 삼이야. 그지? 걔의 근이 여기가 b가 되는 거고 b 플러스 육이 되는 거고. 그지? 그럼 여기가 구가 되는 거고. 그죠? 맞지? 그러면 선생님이 얘를 k에 x 마이너스 a의 제곱 꼭지점 잡고 플러스 구라고 이렇게 잡아버리면 되는 거지. 그지? 맞지? 자, 그러면 아, 그러면 지금 요렇게도 지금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우리 에프엑스 플러스 삼이 이렇게도 되겠다. 자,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게 에프엑스는 영의 서로 다른 두 실근이잖아. 그래서 에프엑스는이라고 생각하면 에프엑스는 k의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에, 자, 이건 넘어가면 플러스 육 이렇게 되는 거고, 어차피 뭐 a 넣었을 때 육이 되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고. 맞지? 에프엑스를. 자, 그 상황에서 내가 또 다른 걸 갖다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왜냐하면 어, 잠깐만. b하고 b 플러스 육이 위치가 대칭적이잖아. a를 기준으로. 그죠? 자, b하고 b 플러스 육이 대칭적이야. 그러면 b하고 b 플러스 육이 더해서 이로 나누면 a가 된다는 거지. 맞지? 그럼 a와 b 사이 관계식이 하나 나오는 거지. 이비 플러스 육은 이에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걸 갖다가 뭐 이로 나눠가지고 자, 넘겨버리면, 그러면 a는이라고 적을게요. a는 b 플러스 삼이 되는 거지. 에이비에 관한 관계식 하나 있죠. 이제 문자를 지금 최대, 최소한으로 써가지고 내가 지금 무엇을 구하느냐 하면 실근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얘가 영이 되는 지점을 찾는 거야. 그럼 k라도 하나 찾아내야지 그걸 갖다가 접근을 할 수가 있어. 그지? 그럼 내가 k를 어떻게 찾지? 음, 잠깐만. A를 넣었을 때 함수값으로 찾으면 되겠지. 그러면 A를 넣었을 때 아까 육이었으니까, 자, 여기 이 식하고 이 식하고 두 개 중에서 지금 요 식에서 잘 봐. 요 식에서 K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잘 봐.
여기다가 a를 넣어봐. 오케이? 내가 에프에이가 육이라는 걸 갖다 써먹기 위해서 a를 넣어봐. 그럼 a를 넣으면 얼마가 되지? 육이죠. 그럼 육이랑 삼 더하면 구가 되겠지. 그럼 여기 a를 넣는 거야. k에다가 a 넣는 거야. 근데 a는 아까 뭐라 그랬어요? b 플러스 삼이라 그랬죠. 그럼 여기 a 자리에 여기 a 넣을 건데 b 플러스 삼 넣으면 삼이야. 이 b 플러스 삼 넣으면 b 플러스 삼 넣으면 b는 날아가고 삼에서 육 빼니까 마이너스 삼이야. K 나왔지. 오케이? K가 마이너스 일이야. 자, 그러면 K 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넣은 상태에서 이 방정식의 해를 찾으면 내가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x 마이너스 a의 제곱은 지금 얘를 이항시킨 거야. 그건 육이 되는 거니까 나는 x를 찾는 거니까 x 마이너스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이야. 그러면 x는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이야. 그러면 높은 값 큰이 여기 여기 알파 베타 중에서 큰 근이 a 플러스 루트 육이고 작은 근이 a 마이너스 루트 육이야. 그럼 여기가 루트 육, 여기가 마, 루트 육 이렇게 차이 나는 거지. 그러면 a, 알파 베타의 갭이잖아요, 지금. 맞죠? 그럼 이 루트 육이겠지. 그럼 얘는 이 루트 육의 제곱이 되는 거지. 사, 육에 이십사가 되는 거지. 오케이?